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복음서 강복 드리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교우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성령 카드를 한 장씩 뽑을 것입니다. 봉헌하실 때 나오셔서 한 장씩 고르시면 되는데 여러분 각자에게 꼭 필요한 성령의 은혜를 잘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수많은 언어가 존재합니다. 제가 예전에 다녀온 인도에는 약 22,000개의 방언이 존재했고, 그래서 같은 나라 사람들이라도 다른 주에 살고 있으면 서로 의사소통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는 정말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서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일독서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저마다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 갈릴레아 사람이었지만 그들에게 성령이 내리자 그 은사를 통해 전혀 다른 민족들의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 세계에서 예루살렘으로 몰려드는 여러 민족들의 언어를 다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사실 <clears throat> 여러 민족들이 다양한 언어로 말을 하게 된 것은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내리신 큰 징벌이었습니다. 창세기 11장을 보면 인간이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으려고 하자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다시는 모여서 이상한 일을 꾸미지 못하도록 그들의 언어를 뒤섞어버리고 먼 땅으로 흩어버렸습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은 이 세상 수많은 민족들과 언어들이 존재하는 이유를 인간의 교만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극복되었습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내린 성령은 바벨탑 사건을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언어는 더 이상 인간이 받을 징벌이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들과 마음을 열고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었습니다.
단절된 인간의 언어를 극복하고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언어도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은총, 성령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감명 깊게 본 뉴스 영상이 있는데 그 내용을 통해서 성령의 활동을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영화 배우로 활동하고 있던 사만다에게 어느 날 페이스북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영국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던 아나이스라는 자매였는데, 사만다가 출연한 영화를 보고 이상할 만큼 자신과 닮은 얼굴을 보고서는 고심 끝에 연락을 한 것입니다. 며칠 뒤에 그들은 화상전화로 생애 첫 대화를 나누었는데 사실 사연은 이러했습니다. 사만다와 아나이스는 1987년 부산에서 태어난 쌍둥이 자매였지만 생후 3개월 만에 서로 다른 입양기구를 통해 사만다는 미국 뉴저지로, 아나이스는 프랑스 파리로 입양되었습니다. 입양 서류에는 친부모나 형제 자매에 대한 어떤 기록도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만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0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두 사람의 만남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혈육에 대한 강한 이끌림, 이 이끌림에 그들은 만사를 제쳐놓고 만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헤어진 지 25년 만에 처음으로 만나는 그 순간을 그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둘은 만남과 더불어 서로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각자의 가족들과 친구들도 만나면서 서로 전혀 상관없던 두 세상이 만나 교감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이 둘은 평생 떨어져 지냈지만 공통점이 많았습니다. 웃음소리가 비슷했고 똑같은 음식을 좋아했으며 하루에 10시간은 자야 한다는 수면 습관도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존재조차 몰랐던 이 둘은 기적적으로 만나 서로를 알게 되었고 또한 진정한 자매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단절된 우리의 관계를 하나로 이어주는 분이십니다. 세 위격의 하느님 안에서도 성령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을 하나로 이어주는 사랑의 끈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관계의 회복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비록 먼 곳으로 입양되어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에 대한 신뢰는 없지만 그래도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평화를 이루며 살아왔기 때문에 성령께서 함께 하실 수 있었습니다. 인간이 하느님의 모상으로 창조되었다면 인간이 만든 영화나 음악, 예술 작품 안에도 우리의 인간성, 하느님의 모상성이 깃들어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인터넷 안에서도 성령께서는 활동하십니다. 스마트폰이라고 하면 왠지 삭막한 느낌도 들지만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 역시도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랑을 잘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고되고 힘들었던 어느 날 저녁, 친구들과 가족들로부터 수고했다는 한 통의 문자 메시지를 받았을 때 우리는 말로 표현하지 못할 마음의 위로를 얻습니다. 꼭 체온이 느껴지는 따뜻한 포옹이 아니더라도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나의 진심을 상대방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안에서도 성령께서는 활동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신앙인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물건에도 깊숙이 내려지는 주님의 은총이자 선물입니다. 주님, 지금까지는 내 안에 성령을 제대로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내 가족들, 내 이웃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열고 따뜻한 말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기를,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라도 용기를 내어서 찾아 나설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이러한 성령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한껏 내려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